안녕 스타 친구들. 나는 오늘도 돌아온 스타맨이야. 음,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. 근데 오롭이 따로 있더라고. 얘들아, 그냥 가자. 그냥 이렇게 카메라를 하는 게 나을까? 응, 이분 그 그분 아니야? 어? 점프해주시나? 급식을 깨고 계시네. 근데 이분이 가짜일지도 몰라. 너굴님 아닌가? 근데 오늘은 로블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. 오늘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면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. 와씨. 아, 얘들아. 아, 진짜 친구들 살려줘요. 근데 구독자 이름을 이제 스맨으로 해야겠어. 스맨. 스맨 친구들. 나을 것 같은데, 스맨이? 줄여서, 스타맨을 줄여서 스맨이잖아. <laughs> 약간 좀 야한데. 오늘 눈싸움하고 왔습니다. 아, 또 에이에스엠알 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, 막. 근데 이거 제일 어려운 나의, 나의 한계 도달치. 오케이. 오. 응? 피했죠? 오케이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제가 왜 이렇게 못하는지 전 시청자 여러분 알 거예요. 저는 라이벌 유튜버잖아요. 근데 저도 이걸 핸드폰으로 다 해봐서 압니다. 알아요, 이 정도. <clears throat> 이 정도는 할 수 있다고요. 어딘가. 어휴, 어휴, 어휴. 떨어졌다. 열심히 왔는데.
헤헤, 재밌죠? 음, 드디어 왔습니다. 이제 이런 건 쉽게 합니다. 쉽게, 쉽게 합니다. 아, 오늘도 영상 올리려고 애쓰네요. 구독자, 좋아요 한 번만 해주시면 저도 사십 명이 이제 가까이 갑니다. 해주세요, 한 번만. 저도 열심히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<gasps> 준비를 하는데 <laughs> 아까 반응. 저도 이제 고수입니다. 이 정도 가능하다고요. 그냥 저는 급못타를 제목 그걸 회오리를 저렇게 옆으로 못하기 때문에. 그럼 난 어제 잼못타. 아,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. 오, 이 사람들 잘한다. 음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난 포기하지 않는다. 이씨 안에 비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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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비벼야 돼. 이거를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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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맙시다. 라이벌이나 찍을까요? 라이벌을 원하신다면 영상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발 눌러주시면 라이벌 영상으로 더 참고를 해서 해보겠습니다. 지금 목소리가 쉬었어요. 감기 걸려서. 아까 좋았는데. 아유, 아유, 지금 가시면 안 되는데. 위험하신데. <gasps> 제가 지금 위험해요. 내가 지금 위험해요. 내가 지금 위험해. 이제 이 정도는 가뿐히 가죠.
이 정도도 가뿐히 가주죠. 집사가 왜 잘하는지 알겠어. 오씨. 왜 잘하는지 알겠어. 근데 이걸로 가서 뭘 하는데? 아, 이렇게 가는 거야? 와씨. 전 급못타. 야, 저 핸드폰을 다 깼어요. 어? 다 깼다고. 그런 개념 관념을 쓰지 마피라. 자랑하지 마피라. 자랑하지 말아요 우리들. 오씨. 자랑해요 우리들. 멋지게 성장하자 우리들. 구독자 한 명 늘으면 제가 꼭 라이벌 영상으로 돌아가서 승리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승리의 모습을 안 보여드리면 아시죠? 구치, 아, 구치는 너무하시고. 그 다시 새로운 계정, 아니, 뭐라고 할까? 뭔 벌칙을 할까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뭐, 아까 어떻게, 와씨! 하지 말걸. 하지 말걸. 진짜 하지 말걸. 그냥 이랬다가 하지 말걸. 위험했어. 내가 만든 노래예요. 그냥 불러본 겁니다. 저 음치입니다. 생각보다 라이벌 유튜버라 해도 저도 저격은 못해요. 근데 저 권총 잘해요. 근데 그냥 급식 컴퓨터로 깨볼 수 있을까요? 오늘 안 되면 오십 명 되면 라이브를 켜가지고 그냥 급식 깨드리겠습니다. <gasps> 할래, 할래, 해게 해줘. 이거 안 되면 네 여친 김보민. 응, 네 여친 김보민. 오케이. 갑시다. 우린 가는 거예요. 빡세. 아, 오케이. 여, 여러분들이 즐기시는 라이벌 들어갑시다. 응. 이걸 화면을 이렇게 좀 하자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여요? 백사십삼 개. 음, 저 구십사 렙이고요. 권총, 저 이거, 이거 모종삽 살 예정입니다. 구급상자는 이미 샀고. 저는 이게 좋아서 몇 발 쏴다가 갑자기 맞는 거, 그런 거 좋아해요. 제가 빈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빈틈으로, 어, 빈틈으로 왜 상대방이 있다, 딱, 어? <laughs> 잘 쏴요. 아까 그 말 취소할게요. 잘 쏴요. 곧 주말이 다가옵니다. 여기에서 점프맨 파실 사람 구해요. 봐봐요. 점프맨 이거 가능하잖아요. 점프맵 할 사람 구해요. 찐으로. 어, 이걸로. 아니, 왜 여기다 설치했지 내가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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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됐어. 오이씨, 블록, 블록, 블록 밟고, 블록 밟고, 블록 밟으다가, 아, 아, 매드몸 보여드릴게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푸슈 빰빰 빙 삐리빔 빔 빔 빔 빔. 아, 이거 브이브이브이 누르면 재밌으세요?
컴퓨터를 켜봐요, 우리들. 음, 삽은 뭘까, 근데? 그럼 총은? 아, 방심하는 척. 막 이렇게 공중샷 이렇게. 봐봐, 되잖아. 한 방에 저거 맞히는 법. 맞춰보기. 나 뭐, 이거 못해요, 진짜. 저 일 렙이에요, 일 렙. 근데 어떻게 갔나. 십육이랑 구십사요. 진짜. 오늘 이거 한번 한 판 하고 끝낼게요. 응? 안 움직인다. 어, 됐다. 그냥 같이 하자고 합시다. 나랑 한판 하실 분. 나랑 한판 하실 분. 너 나랑 같이 하자. 어? 이 정도면 됐는데. 나랑 같이 하자. 아니, 아까 나 겁나 싫어했었지. 나랑 같이 할 사람. 십 렙 개나 있으지. 야, 나랑 할 사람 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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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어? 아니, 뭐해? 화가 나네요.
요즘 리볼버가 좋나? <laughs> 좋아졌나? 좋아졌나? 좀 많이 좋아졌나 보네. 왜, 왜, 왜 도망칠 때. 왜 도망칠 때 싸워야 돼? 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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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. 야, 팔십오한테 줘? 아니, 근데 이게 거의 핵쟁이야. 아니, 아니, 점프를 이렇게 쓰는 게 말이 돼? 교차, 아니, 교차래. 아니, 선생님, 선생님. 니가 맞아봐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근데 나 어떻게 이, 여기까지 올, 올렸을까? 밤에는 실력이 난 잘 안 돼. 진짜로 잘 안 돼. 난 초보들 같아, 같은 애들이랑 싸워서 그런 듯. 아니, 뭐야, 씨. 이걸 이기노? 팔십오 렙 저거 돌격수총이야. 진짜 화가 나가지고. 얘들아, 오늘은 빡겜이 별로 아니었어. 오늘도 수박 욕 아니에요. 빠밍.